이번 할 게임은 코나와 스노래빗이라는 게임이고요. 여기 보이는 눈토끼로 적들을 잡는 게임입니다. 바로 플레이해서 보여주도록 할게요. 바로 게임 시작! 어? <laughs> 비웃고 있어. 응? 아니 무슨 내용이야 이게? 자기들끼리 그냥 웃고 있어. 이리 오너라. 얼음. 주인공 아니야? <laughs> 엄청 피곤해 보인다. 아니 누가 악당이지? 쓰러졌어. 뭔가 불쌍하다. 악당 같아. 얼렸어. 와우, 악당 같다. 마음껏 부려먹고 없애고. 응? 뭐지?
어?
뭐야? 응? 어? 어 뭐야, 밀었어. 쟤 밀었나봐. 악당 맞네 쟤가. 코나와 스노래빗. 여기 어디야? 지하수도. 오케이. 시청. 어떤 검사야? 뜨. 어. 아, 도전하라고? 아, 이렇게. 약간 에임 그거네. 에임 테스트. 발사! 아, 이렇게 공격. 때리고. 스페이스바 눌러 대시. 아, 대충 알겠다. 웬 결계지? 발사! 아, 날리라고? 잠깐만, 사라졌어. 아유, 다시. 올리고. 오.
오케이, 알았어. 쉬운데? 예측샷! 기절하는구나. 아이템. 지금 무슨 아이템인지 모르겠어. 빠뜨릴 수 있나? 아, 빠뜨리면 못하고. 오, 물에 빠뜨려서 저렇게. 초반이라 쉽고. 아, 저 부셔야 되는데. 아, 연사다, 연사. 그렇지. 오, 이거 좋은데요, 이거? 탄탄총? 하이급인데? 오, 좋아, 좋아. 그렇지. 예. 오. 아프다, 은근히. 오, 하트. 나이스. 딱 필요했는데. 샷. 오. 괜찮은데? 그래픽도 괜찮고. 토끼 귀엽다. 근데 토끼가 무기야. 아, 저도 먹어야지. 이게 뭐야? 저 먹으면 뭐가 좋아? 때리면 기절. 그렇지, 그렇지. 발사! 아유, 발사 못했네. 오. 약간 장전이 재밌는데? 토끼 봐봐. 장전! 토끼. 토끼 귀엽다. 이 얼음 풀릴 것 같은데? 오, 잠깐, 잠깐, 잠깐. 오, 야야야. 톡톡톡톡. 어휴, 떨어져. 뭐가지? 장전. 아, 이건 장전 안 되고. 이렇게 템으로 얻은 거는 장전이 안 돼요. 다 쓰면 끝이야. 야.
아이템 없어. 오, 이거 왜 이렇게 세? 뭐야? 어, 그렇지, 좋아. 조심, 조심. 그렇지. 넌 끝났다. 아, 이거 아닌데? 아까 그게 더 좋은데. 간단간단하게. 아, 귀 잡고 그냥 뛰어댕기는 거야? 불쌍한 토끼. 지금 무슨 관계야? 어, 지금 뭐지? 다음 맵인가? 여기가 어디요? 어, 뭐야? 오, 보스 엄청 커. 인어구나. 아퀴스. 누구세요? 응? 아, 오케이, 알았어. 아, 이거 아니야? 잠깐만. 아, 저거 때려야 되나? 음표? 오, 저. 오, 뭐야. 야, 음표 때려야 돼. 오, 어야. 알았어. 아, 음표가 아닌가? 어, 저. 좀만 더. 그렇지. 됐다, 됐다. 터뜨렸다. 어, 얼린다, 얼린다. 오, 잠깐만. 어, 뭐야? 안 돼? 나 지금 못 때렸는데? 이게 맞나? 장전. 아, 죽었다. 엄청 세네, 저거. 너무 만만하게 봤어. 깨길 것 같은데. 똑똑똑. 그렇지. 안 맞네. 그냥 부술걸. 아이고. 조심해야지. 이거 금방 못 깨네. 그만. 어, 저 맞다. 장난치다. 조심하겠습니다. 아이고. 오, 뭐야. 오, 잠깐만. 당황했어.
어이구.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 까비. 아, 날려도 하트 주네. 원래 이런 게임은 죽으면서 배우는 거지. 으, 까비. 괜히 급하게 가지고. 오, 나이스. 어이구. 갑자기 많이 주는 것 같다. 콩 같은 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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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구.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무시, 무시, 무시. 응, 잘 죽어. 풀피에다가 다시 보호막 있지? 저 얼마나 때려야 돼? 어어어. 거의 맞으러 왔다. 한 대. 두 대. 오, 뭐야, 뭐야. 조심, 조심, 조심. 됐다. 끝. 어, 얼렸어. 뭐야, 산채로 얼린 거야? 저게 목표였구나. 뭔가 잔인해. 산채로 얼렸어. 작품을 위해. 그러고 좋아하고 있어. 아, 여기까지 데모라서. 어, 뭐야? 아, 얼렸어. 노예 3명. 오, 근데 괜찮은데요? 어, 저 뭐야? 왜 이렇게 커? 눈토끼. 이 주인공도 그렇고 토끼도 귀엽네. 근데 내용은 산채로 얼리기. 끝. 이것도 가볍게 잘 끝냈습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약간 보스에서 좀 그렇긴 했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코나와 스노래빗이라는 게임이었어요.